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고대사 관련 동영상 하나를 제작하려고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했어요. 여기서 제가 한국사회 고대사 파트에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하나의 주제를 완벽하게 정리를 할 거예요. 그 하나가 뭐냐 그러면 냉수리비에 기록되어 있는 차칠왕등이라는 표현이에요. 그 차칠왕등이라는 표현을 해석하면서 신라사회는 7명의 왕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의 어떤 주류 의견입니다. 근데 그 7명의 왕들이 있다고 하는 해석은 문장을 잘못 번역한, 엉터리로 번역한 가장 대표적인 경우예요. 사실 과거의 어떤 사건, 사고 이런 것들, 역사적 사건을 명확하게 규명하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 텍스트로 되어 있는 것들은 그 텍스트의 의미가 현대의 어떤 그런 말로 완벽하게 해석이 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차칠왕등을 해석하면서 7명의 왕이라는 엉터리 번역을 함으로써 지도로 갈문왕이 다른 간주들과 동등한 자격이라는 의미로 칠왕등을 해석하고 있어요. 이것이 얼마만큼 잘못됐는지를 제가 문헌에 나와 있는 글자의 쓰임을 비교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인데 구글이나 네이버나 거기다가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라고 치면 바로 이 사이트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보면 삼국사기도 있고 삼국유사도 있고 한국고대 금석문도 있습니다. 이 삼국사기, 삼국유사, 한국고대 금석문 이런 것들을 클릭하면 그 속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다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것들을 벌써 좀 찾아놨어요. 하나하나 넘어가면서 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시간도 걸리니까 벌써 다 찾아놨어요. 그래서 먼저 하나를 살펴볼게요. 그 보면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냉수리비입니다. 냉수리비. 냉수리비. 이게 냉수리비예요. 냉수리비인데 이 냉수리비를 이렇게 교감 판독문을 다 만들어 놨어요. 여기 보면 나와요. 차, 칠왕등, 공릉교용, 전세 이왕교 이렇게 여기에 차칠왕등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을 세어보면 7명이에요. 그죠? 계미년 해가지고 쭉 나오는 사람들 세어보면 7명이에요. 그래서 차칠, 이 7명의 왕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게 7명이 다 왕이냐? 7명이 다 왕이면 신라사회는 7명의 왕이 있는 거죠. 근데 7명이 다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지도로는 갈문왕이고 나머지들은 다 간지예요. 간지들도 뭐 아간지, 거벌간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그런 계급의 차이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7명인데 이 7명을 칠왕등이라는 표현을 이용해가지고 이 표현이 있다고 해서 이 칠왕등을 해석하면서 다 7명이 왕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의 어떤 그런 주요 의견입니다. 근데 이거는 엄청나게 오독한 거예요. 자, 그 근거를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삼국유사의 기록인데 가락국기예요. 가락국기를 보면 여기에 등자의 쓰임이 하나 나와요. 여기 보면 등자가 있는데, 그죠? 등자가 여기 있어요. 요새 보면 전부 다 9명이거든요. 9명 등, 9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들, 그러니까 복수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원문을 봐도 똑같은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그대로 옮긴 거니까 등자 여기 보이시죠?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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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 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람들, 아홉 사람들, 이런, 아홉 사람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 갖고는 아직 제대로 뭐 어떤 그런 비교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근데 또 하나의 문장을 볼게요. 이번엔 삼국사기의 문장입니다. 삼국사기에 보면 딱 그 지도로 왕조에 김부식이 신라 왕후에 대한 사론을 쓰고 있어요. 거기 보면 거스간, 차차웅, 이사금, 마십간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거기 보면 이제 재밌는 말이 하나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딱 하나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자, 볼까요? 뭐를 봐야 되나 그러면 여기 보면 이게 원문인데 이 원문에 뭐라고 나와 있나 그러면 여기 보면 있어요. 계칭 모왕 불언 거스간 등 이렇게 돼요. 이연 뭐 짜고 짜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불언 언급하지 않았다.
거스간 등, 거스간 등입니다. 등. 거스간들. 아, 앞에 신라왕이 있어요. 거스간이 한 명, 차차웅이 한 명, 그리고 이사금이 16명, 마리간이 4명. 많아요. 전부 22명이죠. 이 22명이 다 거스간이냐? 거스간 등, 거스간들. 거스간도 거스간이고, 차차웅도 거스간이고, 이사금도 거스간이고, 마리간도 거스간이고. 사실 이 말이 아니잖아요. 이 거스간 등이라는 말은 앞에 있는 이 거스간 한 명, 차차웅 한 명, 이사금 16명, 마리간 4명, 이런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등이 서 있는 거예요. 자, 이때 거스간 등이라고 쓰였어요.
그러니까 거스간 등은 거스간 한 명과 차차웅 한 명과 이사금 16명과 마리간 4명을 거스간 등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등자가 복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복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앞에 쓰여 있는 많은 사람들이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쓰여져 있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자, 아까 전에 냉수리비 다시 볼까요? 냉수리비가 어디 갔지? 여기 있네요. 냉수리비 마찬가지예요. 차칠왕등, 왕이잖아요. 왕은 누구냐? 지도로예요. 지도로. 지도로 말고도 6명이 더 있어요. 그 6명들이 이 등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칠왕등은 아까 전에 본 것처럼 거스간 등하고 같은 어떤 그런 식의 문장으로 쓰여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등이 왕들, 7명의 왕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왕 1명과 6명의 어떤 그런 간지들, 그 왕 1명과 6명의 간지들을 칠왕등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6명의 간지는 왕이 아닌 거예요. 자, 이제 한국 고대사에서 냉수리비를 이용해서 칠왕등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신라사회에는 그때도 이 비가 503년인가 그럴 거예요. 이 503년도에 신라의 왕들이 7명이나 버글버글 있었다 하는 그런 어떤 주류 어떤 학설은 이제 폐기 처분을 해야 돼요. 이상입니다.